지구청년 전래동화 청년 심청.
아이고, 청아! 안 된다!
심봉사는 심청이를 애타게 불렀지만 심청이는 이미 바다로 떠난 뒤였어요.
아버지의 눈을 위해서라면.
심청이는 앞을 볼 수 없는 아버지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바다로 뛰어들 준비를 했어요. 바로 그때 세찬 바람에 웬 종이가 심청이의 얼굴로 날아왔어요.
아이, 뭐야?
그건 바로 청년들의 해외 진출을 돕는 지구청년의 모집 포스터였어요.
어머, 이건 꼭 가야 해!
사실 심청이는 해외에서 일하는 것을 늘 꿈꿔왔어요.
배에 구멍 내줘! 돌리라고! 돌리라니까!
심청이는 뱃사람들을 차분히 설득하여 배의 방향을 바꿨어요. 심청이는 지구청년을 통해 난민 문제 해결을 돕는 유엔 기구에 지원했어요. 마침내 심청이는 해외에서 난민을 지원하는 일을 하게 됐고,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소통하며 생각을 키워나갔어요. 맡은 일을 열심히 수행한 심청이는 정직원으로도 채용되었어요.
좋다, 좋아!
꿈을 이룬 심청이는 기쁜 마음으로 고향을 찾았어요.
아버지, 저예요. 아버지 딸, 심청이!
아니, 진짜 내 딸 심청이란 말이냐? <laughs>
성공해서 돌아온 심청이를 만나 심봉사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후 심청이는 아버지의 눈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했고 심봉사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여요, 보입니다. 레알 보입니다. <laughs>
그렇게 지구청년 덕분에 심청이는 꿈도 이루고 아버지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